초대해주세요.
인사는 나눠야지. 안녕하세요, 모카씨.
갑시다!
아이, 미친놈아. <laughs> 자, 저는 성소게임과 공포게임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종합게임 유튜버 플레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좋아, 소개해주세요.
lol 프로게이머 플레임님이랑은 다른 사람이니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좋아하는 게임하는 방송 줄여서 좆겜스 목소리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카형입니다.
오늘 우리 어색함을 없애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같이 협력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니, 님만 어색하다고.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님만 어색하다고. 아, 이 사람 어떨까야 진짜.
네.
대문자 I.
하, 피말려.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목소리 짱 좋죠. 맞아요. 저도 목소리에 반해가지고 챙겨보던 스트리머 분이십니다.
나를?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야. 예전부터 친해지고 싶었는데 뭔가 너무 대형 스트리머 느낌이어가지고 가까이 접근을 못했어.
거짓말하지 마. 내가?
나 채팅도 열심히 쳤었어.
이 양반 이거 판 까는 거 봐, 이거.
진짠데?
이거 유튜브 각이지?
<laughs> 왜 안 믿지?
내가 노랭이야?
네가 주황색 옷이고 내가 빨간색 옷인 것 같은데.
아니야, 난 노랑이야. 난 노랑이 나니까.
아, 알았어. 너 노랑이야.
알아서 빨개.
큰 파도를 만나가지고 여기에 지금 불시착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불쌍했는데 왜 내려?
배가 고장났나봐.
잘 떠있는데?
그냥 엔진이 고장났나봐. 그냥 가자. <laughs> 신뢰의 도약이야.
<laughs> 와!
왜? 어, 오!
하트다! 여기 놀이동산이야?
그런가?
놀이동산이다!
어, 뭐야, 놀이동산이네, 진짜로?
와, 놀이동산!
<laughs> 왜 안내도도 있어?
와!
뭐야, 여기?
여기 있다. 친구배랑 정글.
설명해도 괜찮을.
나 친구배 가볼래, 친구배.
아, 이게 이거 친구 배라고 지금 해석이 돼 있는 거야? 우정선? 와, 미쳤다. 들어가자.
어떻게 가? 못 가.
몰라?
길이
닻을, 아, 기다려봐. 여기 있어.
반대쪽에 설마 길 있어?
저기 돌아가서 키를 돌려야 문을 열 수 있나 본데요. 아, 이래서 서로 떨어져야 되는 건가? 이 길이 없어. 어, 우리 어떻게 벌써 진행이 막혔어요. <laughs> 응?
아니, 놀이동산이 개업을 안 했는데? 아니, 뭔가 있을 거야, 분명히.
움직여보자. 아,
그게 어떻게 길이야!
그니까 개똑같네 진짜.
이걸 어떻게 찾아! 나 들어감.
어? 잠깐만. 그러면 난 으악! 아.
와, 놀이동산이다!
아니, 저
와, 개넓어, 개넓어. 어.
자, 키 돌리면 아마 여기가 열릴 것 같아.
응, 그럴 것 같음. 아, 무거워.
어쩌라고, 빨리 돌려. <laughs> 오케이, 고마워.
<laughs> 아, 무거워 죽겠구만.
스태프 only방 찾음.
일단
나 이제 스태프야.
나 여기에서 뭔가 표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티켓 뽑는 건 발견함. 자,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클립을 술잔에 담아서 동그라미 세모 오각형.
잠깐만. 여기 동전을 넣고 매표소 기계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그러니까 클립을 술잔에 담고 동그라미 세모 오각형.
내가 먼저 설명을 하는 게 순서지 않을까, 모카야?
<laughs>
조이스틱 당기고 동그라미 세모 오각형 하면 뭔가 반응이 있어. 어?
됐어?
근데 retry로 나왔어. 실패인데?
그럼 이게 동전이 아닌가 보다. 혹시 뭐 당기는 게 있어?
당기는 커다란 레버가 있어. 그 핀볼 같은 거 할 때 쭉 당겨가지고 탁 놓으면은 공 팅 하고 그런 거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핀볼 조이스틱 동그라미 세모 오각형.
어.
동그라미가 왼쪽에 있는 핀볼.
아, 이건가 보다. 오케이. 오른쪽으로 옮겼고.
그 다음에 뭐 술잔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내가 봐선 조이스틱 같아.
응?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거.
손으로 이거 해볼게. 됐어. 동그라미, 세모, 오각형. 반응이? 따봉!
나이스!
이거지!
아,
됐다, 됐다. 아, 티켓을 얻었고 나 이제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 자, 티켓을 삽입. 오케이, 개찰구 올라왔고.
배 불러줘 빨리 배.
Hi.
뚜두뚜두 뚜두뚜. 앉기.
나 왔어. 나도 안, 어. 오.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오. 오, 뭐야, 뭐야.
네가 말 안 해도 들어갈 거야 이씨.
어, 오.
우후!
우와.
우와!
진짜 놀이동산이다. 대박. 느낌 미쳤어.
재밌어. 7대양이 뭐 뭔지 아시나요?
알아요?
태평양, 대서양. 빨리 불러봐 돼, 계속.
저 아는 게 그게 단데요? <laughs>
<laughs> 사실 7대양은 5개.
왜 근데 7대야?
5개라니까!
물음표? 나가자. 나도 그쪽으로 안 나가지네. <laughs> 이제 서로 빠이빠이 해야 되나 본데?
빠이빠이. 여기 당근으로 만든 꽃 있어. 이거 우리 엄마가 많이 해줬던 건데.
여기 지금 거기 뭐 있어?
스트립 클럽?
나도 거기로 갈래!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기둥 위에서 춤추고 있어, 애들이.
거기에 어떤 문양 같은 게 있어. 혹시 바나나, 나무 이런 문양들이 지금 내 버튼으로 있거든?
있어.
오른쪽에 한 선원이 울고 있고
걔는 바나나 2개 먹고 싶대.
바나나를 2개나 먹고 싶대?
어.
건방진 녀석. 어? 오! 맞췄어.
뭐야, 끝났어?
그러니까 내가 아까 뭔가를 랜덤으로 하나 눌렀는데 맞췄나봐.
어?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시간 지나간다!
시간 제한 생겼어.
시간 지나간다! 빨리 새벽에!
근데 야, 내 그 선원이 막 손을 양쪽으로 아니 앞으로 뻗고 부들부들 떨고 있어.
그거 미뇽같이 생겼어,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민용?
아니, 미뇽이란다.
민용?
그 뭐지?
이건가?
뭐더라? 그거. 안녕, 안녕, 안녕.
민용? 조금 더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laughs> 설명을 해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
<laughs>
나 포켓몬 잘 모르거든? 저 1세대, 2세대만 알아요. 그러니까 한쪽 다리를 살짝 들면서 애가 음?
그 옛날에 그 사회 시간에 지도 그릴 때 지도에 그 나무 표현하는 거.
하면서 나무죠? 누가 봐도 이게 나무가 맞는 것 같고. 만세! 으쌰! 만세!
걔 바나나 사과.
오케이, 통과했어. 다음.
다음.
이번에 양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바들바들.
걔 책인데 책이 한 장 더 있어. 약간 박쥐 모양?
이거겠지?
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오케이. 맞았어.
나이스!
하나 더. 자! 오케이.
나이스! 짜잔! Well done!
Well done. 헉, 뭐야?
어?
수준이 올라갔.
어?
어? 내가 설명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노란색이 돛담배고, 초록색이 안농이고, 그 다음에 주황색 뭐야, 이거 스커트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인형이 있을 텐데? 끝났군.
인형이 없는데? 인형이 다른 데에 있나? 다시 해봐.
이번엔 그냥 애가 거만하게 약간 배를 내밀면서 당당하게 서 있어.
그, 입 벌린 오리.
아, 이거 <laughs> 이게 입 벌린 오리로 표현하다니.
<laughs>
아, 똑똑해. 놀랬어. 놀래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존나 그 뭐지? 추석 때 그 어르신들 앉아가지고, 왔니? 하는 그,
아. <laughs> 아, 표현 겁나 웃기네. <laughs> 추석 때 어반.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울고 있어? 그 오리의 진화형 사이보그 오리.
<laughs> 오리 진아형 사이버.
아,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약간, 베베 꼬고 있어, 몸을.
뿔난 나무.
오케이, 오케이. 뿔난 나무. 만세하는 나무.
오케이. 반으로 갈라진 딱정벌레.
반으로 갈라지, 딱정벌레.
파라오 눈 한쪽 떼놓은 것 같은데?
됐다!
나이스! 마지막 라운드. 뭐야?
뭐야. 두 개, 두 개.
배불뚝이 그 배 내밀고 당당한 포즈.
돛담배 밑에 일자인 돛담배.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추석.
추석? 추석.
추석, 추석. 오케이! 사과 바나나.
사과 바나나.
물고기 눈깔!
예!
야!
자, 이제 레버를 당겨서 티켓을. 오, 골든 티켓. 자, 나가봅시다.
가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기.
배를 진화시켜주나 혹시? 어? 맞는 것 같은데?
오!
배가 호화선으로 바뀌나?
이러면 나 못 참아. 나 이러면 다 금메달 따야 돼.
오!
오!
뭐가 생겼어!
등불 생겼다.
랜턴이 생겼네.
가자. 좋아, 타협과 협동. 좋아하면 또 나지.
오. 와, 레전드.
와, 한참 넘어버렸다. 야하! 와.
짜잔.
삐롱.
티켓.
하이파이브.
어떻게 해, 그거? 난 횃불을 드는데?
Hey you.
뭐야?
하이파이브.
얘만 해. 어떻게 하는 거지?
잘했어.
아, 이 썩을. 나왔다. 티켓 넣어줘.
됐다.
뭐지? 그 동작 진짜 어떻게 하는겨? 알려줘.
그리고 T.
아, T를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lol 안 해보셨어요?
롤이랑 이모티콘 표현이 똑같을 줄 몰랐죠. 오!
오, 부담스러워.
근데 왜 하필 하트야?
하트 아니야. 저 가시 돋았잖아.
점점점. 아,
이거 제 부리가 더 위에 있죠? 제가 더 잘했다는 뜻입니다.
좀 빡치네. <laughs>
<laughs> 어, 뭐야. 왼쪽은 내리는 데가 없는데?
뭐야, 나 물에 빠져야 돼요?
난 갈게.
에? 에? 뭐야?
안녕!
뭐야? 뭐야?
아, 같이 내려주는구나.
<laughs> 너 일로 와. <laughs> 자식이 날 버리고 갈라 했어?
<laughs> 레버 내릴게.
당겨봐. 꼭.
아, 한 명밖에 못 들어간.
아, 내가 가야 되네.
으흠.
간다.
응, 안녕.
뭐야, 뭐야.
뭐야, 뭔 일이야.
가스 살포당했어. 왜, 이쁘다. 아,
오! 2층에서 보여.
이게 뭐지?
하위!
너 어디 있는데?
위에. 내가 널 내려다보고 있다.
안 보이는데.
안 보인다고? 저 사람 취했어!
보이지 않는 길 따라간다.
뭐 하는 거야, 이게? 뭐라? 아, 내가 길을 알려줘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turn left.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거 누르는 건 뭐야, 도대체?
이게 1점인 것 같아. 그러니까 총 15개를 눌러야 되는 듯?
아, 그러네. 점수가 있네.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오씨.
괜찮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간다.
오른쪽!
오른,
안 돼! 거긴 절벽이야!
여기?
앞으로. 오, 뭐, 스탑, 스탑.
앞으로.
오른쪽.
무서워 죽겠네.
오른쪽으로 가면 등대가 있어요.
오른쪽. 네. 오, 보인다.
누르고.
보인다. 버튼이. 헤헤헤.
자.
여기까지 보여.
그 앞에 길이 좀 이상한데? 잠깐만!
됐다. 점프했다. 와, 어떻게 살았노?
어디 간 거야?
<laughs> 와, 정신이 갑자기 번쩍 드네. 와. 야, 저거 환각인가 봐.
어.
내 눈앞에 선명하게 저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 등대가 막 버튼이 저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진짜 아니야?
가면 안 돼!
<laughs> 왼쪽이요?
와, 이거 길이 이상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어? 왜 멈추지?
점프해야 되나? 아.
내가 점프하면 움직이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쉽네, 쉬워. 야!
아니, 멈춰!
오케이, 끝!
끝.
눌러? 저거 환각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환각 아니지? 어.
어?
오케이.
잠깐. 뭐야, 이거 파도가 오는데?
어, 그러게.
파도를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보여? 파도?
파도는 보이는데 정면으로 전부 다 와. 난 피할 수 없을 거라고 보여.
그러면 세 줄에 내가 번호를 알려줄게. 1번, 2번, 1번, 3번.
오케이.
1번. Good.
다 왔다. 오케이.
옆에 롤러코스터 같은 게 있는데.
네? 어디요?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 진짜 롤러코스터 같은 게 있는데 저 뭐라고 설명해줘야지? 그 다음 오른쪽.
어디까지 가? 오른쪽? 여기서 우회전?
앞으로.
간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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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넘어갔어, 넘어갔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라고? 뒤로 가라고? 뒤로 가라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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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고 있는 거 맞아? 잘 가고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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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아, 여기 길이 좀, 뭐가 쫓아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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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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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쫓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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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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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쫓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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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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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laughs>
뒤에 뭐가 쫓아! 사방향 말고 팔방향으로 해야 되겠는데? 오케이, 출발. 아, 한번 해볼게.
가?
자, 2번,
어.
3번, 6번. Stop, stop, stop. <laughs>
야이! 6번이라며!
아, 미안.
가?
2, 3, 가.
가?
1. 쭉쭉쭉. 아, 좋아.
나 너무 무서워.
천천히 가도 돼. 우리 지금 거리 꽤 벌렸어. 오케이, 오케이. 옆에 등대 누르고.
눌러?
1, 2, 거기서 3, 다시 3, 다시 3, 3. 커브야, 커브.
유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배 많이 멀리 있어. 괜찮아? 좋아.
어? 어?
자, 1.
가? 쭉 가?
앞에서, 아, 기다려. 오케이, 앞에 점프해서 가야 돼.
오케이, let's go!
우후!
가?
됐다!
야! 모카짱! 와, 진짜 너무 무서웠다. 뒤에서 막 계속 뭔가 부서지는 소리 들리는데 막 뭐야, 등대 하나 안 눌렀다고요, 제가? 왜?
뭐야? 아, 안 누르고 나왔어요?
아, 미안해. 깜빡했나봐. 짜잔.
짜잔!
뭐가 바뀐 거야? 아, 뒤에 날개가 달렸네.
뭐야, 저게 날개야, 해바라기야.
콩인데요?
손인데요?
<laughs> 아, <laughs> 갑자기 이제 본편 시작이다.
<laughs> 나 못생겼어. 안 탈래. <laughs> 우와, 잘 만들었다. 우와, 잘 만들었다.
우와! 2, 1!
우와! 예!
와!
안전벨트 어디 갔냐? <laughs>
오, 퍼펙트 파트너스.